그래서 뭐 성우가 되셔서 처음 했던 작품이 그 라디오.
아니, 처음에 들어갔는데 너무 못했어.
네.
내가 뭐가 뭔지 모르는 거잖아요. 대학교 1학년 때 뭘 알아. 모르는데 뭐 우리 동기생 언니들이 나보다 10살이나 많고 뭐 국군방송에 있던 언니, 뭐 어디에 있던 언니들 막 이런 언니들이 많았어요. 내가 못했는데 나는 뽑히지를 못했는데 TBC 3기인데 들어갔는데 내가 뭐 할 줄도 모르고 발성을 알아, 호흡을 알아, 무슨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배우가 되고 싶다는 그 마음. 그래서 목소리 배우가 하라니까 얼굴이 안 되니까 너 목소리 해라 그러니까 그 마음으로 간 거지 할 줄 아는 게 없었거든요. 근데 TBC는 6개월마다 계약 갱신하는 게 잘리는 거예요. 그럼 나 계약직이잖아.
아, 그래요? 6개월에 한 번씩, 6개월 있다가 평가를 다시 한번 하고 아니면은 이거.
6개월에 한 번씩 잘리죠. 예, 그쵸. 잘리는 거죠. 근데 그게 빨간 줄이 3번 나와야 돼요. 6개월, 또 6개월, 또 6개월에 자기 이름 밑에 줄이 짝짝 거 있으면 나는 끝나는 거야. 근데 요번에도 내가 수당이 그래도 한 30개는 해야 돼요, 드라마에. 뭐, 네! 하고 불이야! 뭐 이러는 거라도. 근데 나는 아무도 안 뽑아, 나를. 이렇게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TBC 그 앞에 칼이 있었어요. 근데 칼의 카운터에 우리 고등학교 동창이 1번, 나 67번, 걔 1번이 거기 하나 있었어요. 내가 갈 데가 없으니까 걔한테 갔는데 나는 그때 월급이 한 7,900원? 뭐 계약직이니까. 그리고 수당이잖아요, 우리는. 근데 난 수당이 뽑혀야지 수당이 있지. 근데 걔가 가면 나를 커피를 사줬어요. 조그만 김영희가. 그러니까 내가 걔한테 가서 오늘 내가 계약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만둬야 될 것 같아. 다른데 방송 성우 시험을 봐볼까 봐. 그랬더니 걔가 나보고 그러는 거야. 유명한 사람들은 처음엔 다 안 되다가 나중에 되더라. 근데 유명한 사람이 처음에 된 사람이 없어. 이러는데 순간 내가 그럼 내가 <laughs> 유명해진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날 노승명 국장님이 날더러 사표를 쓰라는데 내가 안 썼어요. 그러면서 6개월만 더 해보면 안 돼요? 내가 그랬더니 그래도 내가 대학생이잖아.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러니까 그래, 6개월 더 하면 네가 될 것 같니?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6개월 했어요. 더 나를 이제 연장을 시켜주신 거예요. 그랬는데 그때 무슨 일이 생겼냐면 전원주 씨하고 최응찬 씨라는 배우가 있었어요. 그분이 빨간 양말의 시인이라는 건데 거기에 극장 안내양의 목소리가 이렇게 배역도 아니야. 그냥 들려오는 극장 안내양 소리 이게 들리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극장 안내양에 뽑힌 거야. 나는 이름 있는 걸 뽑힌 적이 없어. 뭐 하여튼 난 미스송도 뽑힌 적이 없어. 맨날 울었어요, 나는. 맨날 진짜 TBC 앞에 거기 한진버스 타고 인천 가는 거 버스 고속버스 타고 인천 가서 만국공원에 올라가서 맥아더 장군 밑에 벤치에 앉아서 한참 울다가 <laughs> 다시 버스 타고 TBC에 다시 오고 이랬어요. 난 진짜 너무 찌질했었어요. 그러니까 앞이 막막한 시대였었어. 그랬는데 그냥 한 번 뽑혔으니까 안내양 목소리, 극장 안내양. 그러니까 장내에서는 금연으로 되어 있사오니 담배를 피우시는 분은 양쪽 복도나 휴게실을 이용해 주십시오. 이거예요. 나 대사도 안 잊어버린다. 근데 그걸 하는데 내가 하니까 그때 허규 선생님이었어요. 그 연출이. 아니 그거 말고 극장 안내양에 투가 있잖아. 이러는데 있었던 것 같아. 극장에. 그냥 극장을 갔어요. 그래서 신영극장이야 그것도. <laughs> 근데 두 개 하잖아요. 그래서 가니까 거기서 하는 게 소리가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걸 잊어버리지 않고 머리를 담아와가지고 내가 하는데 장내에서는 금연으로 되어 있사오니 담배를 피우실 분은 양쪽 복도나 휴게실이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나보고 잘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게 흉내구나. 이게 모방이 창조의 어머니 아니에요.
어머님이죠. 예, 예.
그러니까 그걸 했어요. 그랬더니 별난 애가 들어왔다고 그러면서 막 나를 칭찬하는 거야. 나는 장난같이 했는데. 그러더니 그 다음에 무슨 버스 차장을 또 시키더라고요. 나는 그러니까 잘 된 그 일이 무슨 배역을 잘한 게 아니었어요. 그 다음에 버스 차장에 나 이것도 청량리 중량교 가요야. 멀리서 들려오는 청량리 중량교 가요. 대본에 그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내가 청량리 중량교 가요 이랬어요. 야, 버스 차장이 그렇게 얘기하냐. 그때 여차장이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버스 정류장에 또 가봤어. 그랬더니 버스 정류장에 버스 그 앞자리에 이렇게 안내양이 이렇게 기대가지고 청량리 중량이야 오라 이러는 거야. 기운이 다 빠져갖고.
약간, 그죠. 예, 예.
예. 걔 지쳤잖아요. 아 저거구나. 그래서 내가 그렇게 했어요. 청량리 중량교야 오라 그랬더니 허규 선생님이 어쩜 그렇게 잘하냐. 그래서 나는 그런 걸로 이렇게 그 남 모방하는 거 이렇게.